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침을 여는 묵상. 오늘의 묵상 본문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냈들도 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이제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함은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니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아멘. 오늘의 묵상 제목은 복음을 위해 나눔이 있는 삶입니다. 복음의 은혜를 받은 만큼 나눔과 섬김이 생활화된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복음을 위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합니까? 첫째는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은혜의 분량대로 나누는 삶이어야 합니다. 바울은 연보에 관한 내용을 꺼냅니다. 이 연보는 예루살렘에 있는 가난한 성도들을 돕기 위한 것입니다. 즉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처럼 고린도 교회에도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헌금하라고 당부합니다. 헌금을 모으는 방식에 대해서는 매주 첫날에 각 사람이 수입에서 일부를 별도로 떼어 모아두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이 드리는 연보를 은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헌금은 각자의 형편에 따라 적절하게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 얻은 수익에 비례하여 감사하는 마음으로 믿음의 분량대로 해야 합니다. 즉흥적으로 하지 않기를 바울은 바라고 있습니다. 바울은 교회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고 그들이 모은 은혜의 헌금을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도록 할 계획이었습니다.
헌금은 내 자신이 받은 만큼 은혜를 나누는 것입니다. 갚을 수 없는 구원의 은혜를 받아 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교 헌금이나 구제 헌금을 부담이나 의무로 생각해서는 결코 안 될 뿐만 아니라 동정이나 자선을 베푸는 것으로 생각해서도 더더욱 안 됩니다. 내 자신이 받은 은혜의 분량대로 그 은혜를 나누어야 하겠습니다. 받은 은혜를 나만의 곳간에 가두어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물질을 어렵고 힘든 이들과 함께 나누는 일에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나눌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요즘같이 힘든 시기에 작은 교회들, 선교사 그리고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데 작게나마 섬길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복음을 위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들을 필요한 곳에 흘러 보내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또한 복음을 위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합니까? 두 번째는 오 절에서 구 절입니다. 주께서 주신 대로 섬기는 삶이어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여행 계획에 대하여 주께서 허락하시면 마게도냐를 지나 고린도 교회에 가서 얼마 동안 그들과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바울의 계획은 다음 사역지로 가는데 고린도 교회로부터 도움을 받기 원해서입니다. 바울은 현재 에베소에 머물고 있습니다. 대적하는 자가 많음에도 복음의 큰 문이 열린 에베소에서 오순절까지 있다가 고린도에 가겠다는 계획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고린도 교회는 복음 사역을 위해 서로 아름다운 동역의 관계를 형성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복음을 위해 교회는 서로 협력하고 서로 도울 수 있는 부분에서는 힘껏 도와야 하지만 중요한 것은 주님의 뜻 안에서입니다. 매사에 주님의 뜻을 구하고 주님의 뜻대로 모든 일들을 계획하고 처리해 가야 합니다. 내 자신의 삶 전체가 주께서 허락하시면 이라는 자세로 가고 오고 멈출 수 있는 삶이어야 하겠습니다. 겸손히 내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모든 것을 주님께 맞추는 주님의 종다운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방해하는 세력들이 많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도우시는 복음 사역을 위해 주께서 주신 대로 섬기는 삶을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끝으로 복음을 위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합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복음 사역자들을 도우는 삶이어야 합니다. 바울은 고린도의 상황을 듣고 디모데를 먼저 파송합니다. 그러면서 그를 멸시하지 말고 두려움 없이 사역에 임할 수 있도록 잘 돌봐주고 그들 가운데 있게 하라는 당부를 합니다. 바울은 디모데를 향하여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라고 소개합니다. 주의 일에 힘쓰는 자들을 조심해서 대해야 하고 그들이 두려움 없이 사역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교회는 배려해야 하고 도와야 합니다. 디모데는 상대적으로 나이가 어렸기 때문에 특별히 무시하지 말고 그가 평안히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고 부탁합니다. 바울은 아볼로에 대해서도 형제라고 부르며 그의 소식을 전합니다.
그러면서 고린도 교회에는 바울파와 아볼로파가 있어 서로 대립하지만 바울과 아볼로는 경쟁적 관계가 아니라 협력 관계임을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어린 사역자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세우신 복음의 사역자들을 함부로 대하거나 멸시하거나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신학교 시절에 하루는 친구 전도사가 씩씩거리며 와서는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지난 주일에 교회에서 장로님들과 목사님과의 약간의 언성이 오고 갔던 모양입니다. 그때 교육전도사였던 그 친구가 살짝 그 사이에 끼어들려고 하니 한 장로님이 그 아르바이트 전도사는 가만히 있어요 라고 말하더라는 것입니다. 그 말에 열을 받아 교회를 사임하겠다는 것입니다. 말을 듣고서 맞구만, 우리는 아르바이트 하고 있는데? 라고 말하면서 서로 웃고 끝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씁쓸한 마음은 지울 길이 없었습니다. 자기 일이 아니라 주님의 일에 힘쓰는 사역자들을 귀히 여기고 주님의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들을 도와야 합니다. 복음 사역자들이 그들의 사역에 더욱 헌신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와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나의 욕심만을 채우기 위한 삶이 아니라 은혜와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복음을 위해 받은 대로 섬기며 성실한 삶을 통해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빛이 있으라.